지구의 새벽에 첫 빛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어둠이 서서히 물러나면서 도시와 숲, 바다와 산이 모습을 드러내죠. 그런데 오늘은 평일의 아침과는 좀 다릅니다. 지구 곳곳에서 특별한 하루가 깨어나고 있거든요. 이 날을 어떻게 부르든 무슨 언어로 말하든 사람들이 바라보는 감정에는 묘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기다림, 설렘, 그리고 돌아보는 마음이죠. 먼저 북미로 향해 볼까요? 미국의 작은 마을에서는 아직 해도 뜨기 전부터 사람들이 움직입니다. 집 앞에는 어제 정성을 들여 꾸며놓은 조명이 반짝이고 있죠. 마치 한밤의 축제가 새벽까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조명들 단순히 장식이 아닙니다. 집 주인들의 경쟁심과 유머가 들어있거든요. 어떤 집은 옆 동네에서 구경을 올 정도로 화려하게 꾸미죠. 그리고 이웃들은 서로의 장식을 보며 농담을 던집니다. 너희 집, 이번엔 전기세 2배 나오겠다. 위성에서 보이면 바로 TV 나온다. 이런 말이 오가지만 모두가 웃습니다. 그만큼 이 날의 분위기는 가볍고 즐겁죠. 아침이 되면 가장 먼저 깨어나는 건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은 양말부터 확인하죠. 혹시 밤새 산타가 다녀갔을까요? 문을 여는 순간 온 집안이 작은 비명과 웃음으로 가득 찹니다. 트리 아래 놓인 선물들은 다양한 크기와 형태로 쌓여 있습니다. 포장을 뜯는 순간의 짧은 정적, 그리고 곧 이어지는 폭발적인 기쁨, 이 순간은 어른들에게도 놓칠 수 없는 장면이죠. 부엌에서는 칠면조가 오븐에서 구워지며 향을 퍼뜨립니다. 시나몬과 애플파이 냄새가 방안을 채우죠. 그 냄새만으로도 크리스마스가 왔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미국의 크리스마스는 그래서 오감의 축제입니다. 이제 대서양을 건너 영국으로 가볼까요? 영국의 아침 공기는 차갑고 맑습니다. 거리는 조용하고 사람들은 집안에서 분주해지죠. 영국의 크리스마스는 집안 중심입니다. 식탁에는 크리스마스 크래커가 놓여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씩 당기면 작은 폭죽 소리와 함께 종이 왕관이 튀어나오죠. 어른들도 왕관을 쓰고 서로를 바라보며 웃습니다. 평소와는 다른 어색한 모습들이 오히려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죠. 푸딩은 빠질 수 없습니다. 불을 붙여 파란 불꽃을 켜는 전통은 보는 사람들까지 설레게 하죠. 불꽃이 사라질 때쯤 방 안은 달콤하면서도 깊은 향으로 채워집니다. 조용하지만 풍부한 시간이 흐르죠. 정오가 되면 TV 앞에 모입니다. 오늘만큼은 영국 국왕 또는 여왕의 메시지를 듣는 전통이 이어지죠. 짧지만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영국인들에게 크리스마스는 고요 속의 위엄이 담긴 날입니다.
유럽 대륙을 건너 독일에 도착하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기는 크리스마스 마켓의 나라죠. 도시의 중심 광장은 조명과 향기로 가득합니다. 사람들은 손에 따뜻한 글리바인 한 잔씩을 들고 걷습니다. 글리바인 냄새, 구운 소시지 냄새, 빵 굽는 냄새가 섞이죠. 추운 공기를 뚫고 올라오는 이 향기는 겨울의 행복 그 자체입니다. 사람들은 서로 마주보며 작은 건배를 나눕니다. 독일의 크리스마스는 함께하는 기다림으로 완성되죠. 크리스마스 마켓에서는 장난감도 유명합니다. 나무 장난감이나 작은 오너먼트를 고르는 부모와 아이들은 한 해 동안 쌓인 기억을 떠올리며 새로운 기억을 만들죠. 그 과정 자체가 선물입니다. 프랑스로 이어집니다. 프랑스의 크리스마스는 음식에서부터 분위기가 시작되죠. 식탁 위엔 푸아그라, 굴, 샴페인까지 끝없이 올라옵니다. 마치 고급 레스토랑 한가운데에 앉아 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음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죠. 맛만이 아니라 향, 식감, 분위기, 이야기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집 안의 촛불, 와인잔에 비친 불빛, 부드러운 음악까지 크리스마스의 일부죠. 저녁이 깊어질수록 식탁 위의 이야기들이 풍성해집니다. 올해 있었던 이야기들, 기억하고 싶은 순간들, 그리고 내년의 소망들까지 조용히 나누죠. 프랑스의 크리스마스는 삶을 되새기는 밤입니다. 이탈리아로 가면 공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탈리아의 크리스마스는 집 안과 밖이 동시에 시끌벅적하죠. 이웃들이 서로 문 밖에서 인사를 건네고 가족들은 큰 테이블에 모여 생선 요리를 준비합니다. 24일 밤을 라 비길리아라고 부르는데요. 생선을 중심으로 한 요리가 필수입니다. 이날만큼은 고기를 먹지 않는 집도 많죠. 대신 생선, 파스타, 디저트가 끝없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2월 6일에 베파나라고 불리는 할머니 요정이 선물을 가져다 준다는 전설이 있다는 거예요. 아이들은 잠들기 전 창문을 보며 속삭입니다. 오늘 밤 올까? 이탈리아의 크리스마스는 깁니다. 단 하루가 아니라 2주 이상 이어지죠. 거리엔 노래가 울리고 가정집엔 웃음이 끝없이 흐릅니다. 스페인으로 이동하면 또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스페인의 크리스마스는 느낌이 축제에 가깝죠. 밤이 되면 거리는 오히려 더 밝아집니다. 사람들이 초콜라떼와 추로스를 들고 모이죠. 스페인에서는 산타보다도 동방박사 축제가 더 중요합니다. 1월 6일에 찾아오는 동방박사를 기념하기 때문이죠. 마치 진짜 왕들이 도시를 통과하는 듯한 퍼레이드가 열립니다. 빛나는 마차, 화려한 옷, 울리는 음악이 거리를 가득 메우죠.
아이들은 사탕을 받기 위해 손을 뻗습니다. 스페인에서는 크리스마스가 기다림의 끝이 아니라 더 큰 축제의 시작입니다. 기쁨의 밀도가 시간이 갈수록 진해지죠. 바다를 건너 일본으로 가볼까요? 일본의 크리스마스는 독특합니다. KFC 치킨이 크리스마스 대표 음식으로 자리 잡았거든요. 사람들은 그 치킨을 예약하기 위해 줄을 서기도 합니다. 이 전통은 단순한 광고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일본 크리스마스의 핵심이 됐죠. 치킨과 케이크를 함께 먹는 게 자연스러운 풍경입니다. 커플들은 이 날을 데이트의 절정으로 즐기죠. 일본의 크리스마스는 종교적인 느낌보다 감성적인 이벤트에 가깝습니다. 거리의 조명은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죠. 사진을 찍는 커플들의 웃음이 가득합니다. 한국으로 돌아오면 공기가 다시 바뀝니다. 한국의 크리스마스는 연말 분위기와 겹쳐서 도시 전체가 한층 활기차면서도 약간의 쓸쓸함이 섞여 있죠. 커플들은 카페와 레스토랑을 찾고 거리의 트리 앞은 사진 찍는 사람들로 붐빕니다. 영화관은 연말 특수를 맞아 꽉 찹니다. 가족들은 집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도 하죠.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이 날이 외로운 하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크리스마스는 조금 복잡한 감정으로 남죠. 동남아시아의 필리핀으로 이동하면 분위기는 다시 완전히 달라집니다. 필리핀의 크리스마스는 세계에서 가장 깁니다. 9월부터 2월까지 4달 이상 이어지죠. 거리에는 파롤이라는 별 모양 등불이 걸립니다. 밤이 되면 이 등불들이 도시 전체를 밝혀서 하늘에 떠 있는 별들이 거리로 내려온 것처럼 보이죠. 사람들은 노래하고 춤추며 길게 이어지는 축제를 즐깁니다. 필리핀의 크리스마스는 큰 비용이 들지 않아도 됩니다. 함께 모여 이야기 나누고 웃고 노래 부르는 것만으로 충분하죠. 가족이 삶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날입니다. 남미의 멕시코로 이동합니다. 여기서는 포사다라는 퍼레이드가 열리죠. 사람들은 촛불을 들고 행진합니다. 이 행렬은 신성함과 축제의 감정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피냐타는 멕시코 크리스마스의 상징이죠. 단단한 겉 모양을 깨뜨리면 그 안에서 사탕이 쏟아집니다. 고생 끝에 오는 달콤함을 상징하죠. 브라질에 도착하면 계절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여름의 크리스마스예요. 사람들은 해변에서 바비큐를 굽습니다. 수영하고 춤추며 하루를 보내죠. 브라질의 크리스마스는 종교적인 날보다 가족끼리 여름 휴가를 보내는 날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늘 따뜻함이 있죠. 가족이 모이는 것 자체가 축제이기 때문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도 비슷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해변 곳곳에 서핑보드를 든 사람들이 모이죠. 양산 대신 산타 모자를 쓴 사람들도 있습니다. 서핑 산타 페스티벌이 열리는 도시도 있죠.
바닷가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즐기는 크리스마스는 북반구의 눈 내리는 풍경과는 정반대입니다. 그런데 그 자유로움이 오히려 더 큰 즐거움을 만들죠. 가족과 친구들이 모여 햇살 아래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이제 북유럽으로 향합니다. 겨울이 가장 깊은 곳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은 가장 따뜻한 방식으로 크리스마스를 보냅니다. 스웨덴의 가정집에는 julbord라는 크리스마스 뷔페가 준비됩니다. 훈제 연어, 미트볼, 감자요리 등 다양한 음식이 끝없이 이어지죠. 식탁은 풍성함과 전통이 공존하는 공간이 됩니다. 노르웨이에서는 벽난로가 중심입니다. 가족들은 조용히 벽난로 앞에 모여 이야기 나누죠. 지난해 있었던 추억들, 웃음과 눈물, 그 모든 감정들이 따뜻한 불빛 아래서 섞입니다. 아이들은 율레겔이라는 염소 모양 장식을 봅니다. 이 염소가 집을 지켜준다는 믿음이 있죠. 그래서 장식 하나에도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전통은 어느 나라든 기억을 품고 있죠. 핀란드로 가면 더욱 몽환적입니다. 산타의 고향이라 불리는 로바니에미에는 겨울이면 오로라가 펼쳐지죠. 하늘의 색이 파랗고 보랏빛으로 흔들립니다. 사람들은 사우나를 마치고 따뜻한 집으로 돌아옵니다. 조용한 음악 속에서 선물을 나눌 때 어떤 말도 필요 없죠. 따뜻한 공기와 눈 내리는 소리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지구의 한 바퀴를 돌아보면 각국의 크리스마스는 놀라울 정도로 다릅니다. 기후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도 다르죠. 그런데 그 안에 흐르는 감정만큼은 비슷합니다. 누군가는 사랑을, 누군가는 행복을, 누군가는 위로를, 누군가는 희망을 원합니다. 그리고 모두가 말하지 않아도 느끼는 게 있죠. 올 한 해도 잘 버텼다. 내년엔 더 좋은 일이 있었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건강하기를. 이런 마음들이 같은 날 서로 다른 나라에서 동시에 일어납니다. 크리스마스는 사실 하루가 아닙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시간, 그날을 기억하는 마음, 그날을 함께 나누는 감정이 모여 만들어진 긴 축제죠. 오늘 밤 지구 어딘가에서는 조명이 켜지고 촛불이 켜지고 파도가 산타를 삼키듯 몰아칩니다. 그런데 결국 모두 같은 소원을 바라죠. 그 수많은 빛들이 한 곳에서 모이면 하나의 거대한 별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그 별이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별이 빛나는 순간을 함께 지나고 있습니다.